네, 안녕하십니까. 갱년기 아빠입니다. 오랜만에 와이프랑 차박을 한번 나와봤습니다. 날씨가 막 오늘 억수로 쌀쌀하네요. 어젯밤에도 추워가지고 낚시를 못 했습니다. 근데 뭐 요 파워뱅크하고 전기장판이라도 있으니까 잠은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. 내가 한 2년 전에 이 전기장판하고 파워뱅크가 이제 파워뱅크를 써가지고 전기장판이 이제 몇 시간 정도 쓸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, 예. 네, 어떤 분들은 이 파워뱅크에다가 전기장판을 꼽아 쓰면은 좀 미지근하지 않느냐, 좀 춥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, 내가 오늘은 그 전기장판을 좀 더 따뜻하게 쓸 수 있는 방법하고, 그리고 파워뱅크를 쓰면서 이제 좀 불편했던 점, 그리고 또 전기장판을 쓰면서 또 조금 불편했던 점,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전기장판이 미지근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제가 써봤을 때는 뭐 크게 한 가을 정도쯤 됐을 때는 뭐 한 4단 정도, 3단 정도 틀어놔도 뭐 허벅지 땀날 만큼 뭐 뜨뜻합니다. 뜨뜻하고, 한겨울 됐을 때, 뭐 초겨울이나 한겨울 정도 됐을 때 이제 영하로, 밖에 온도가 영하로 떨어졌을 때, 그때는 이게 내 차 같은 경우에는 스타렉스 이제 밑에 이제 나무로 되어 있잖아요. 그나마 이 날씨가 밖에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보니까 바닥이 너무 차가워요. 완전 얼음장 같아. 그나마 이 뭐고 매트를 두꺼운 걸 하나 깔아줘야 됩니다. 매트를 하나 두꺼운 거 깔아주고, 그 다음에 전기장판을 깔고, 그 다음에 얇은 또 그 뭐고 이불 같은 걸 하나 깔고, 그렇게 하면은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. 허벅지 땀날 정도로. 이게 왜냐하면은 이걸 두꺼운 거를 안 깔아주면은 그 밑으로 열을 갖다가 다 뺏깁니다. 그래 가지고 전기장판을 틀어봐도 미지근하다 소리가 나옵니다. 실질적으로 처음에 못 모르고 그냥 전기장판만 믿고 바닥에 얇은 거 하나 깔아 가지고 전기장판 깔고 뭐 그래가 자보니까 실질적으로 안 따세요. 전혀 안 따십니다. 무조건 두꺼운 걸 하나 깔아줘야 됩니다.
예. 그리고 전기장판은 뭐 써본 결과 크게 뭐 이상은 없습니다. 문제는 없는데 여기 8시간마다 한 번씩 꺼집니다. 이게 전기장판의 뭐 안전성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놨는 것 같아요. 뭐 법적으로. 내가 뭐 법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. 그러면 여기 자기 전에 한번 껐다가 다시 켜줘야 됩니다. 아니면은 뭐 한 8시쯤에 이렇게 켜놨다가 켜고 이제 누웠는데 그 보면 새벽에 막 몸이 막 으실으실으실 막 춥습니다. 추우면은 그때 다시 또 깨가지고 다시 켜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 한 자기 전에 뭐 보통 뭐 나오면 한 10시, 12시 뭐 새벽까지 <laughs> 놀다가 그래 자잖아요. 자기 전에 한 번 더 껐다가 다시 한 번 켜주면은 아침까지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25kg 정도 내가 나가는 것 같아요. 내가 정확하게 무게 모르겠는데 내가 들어도 무거우니까 이 충전할 때 이게 차에서 들고 내려 가지고 그래가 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사무실에서 충전하는데 엄청 무겁습니다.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200A인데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와이프도 저거를 들긴 드는데 억지로 들어요. 막 거의 들 일은 없지만은 내가 들고 옮기지만은 너무 무겁습니다. 그리고 충전하는데 거의 한 내가 한 30%, 20%까지 이제 쓰고 20%, 30%까지 남게 쓰고 충전을 해도 한 10시간 정도 이상 걸립니다. 내가 10A로 이제 충전을 하는데 30A짜리 그 충전기를 따로 구입을 하시면 더 빨리 충전은 가능한데 또 이런 소문이 있더라고요. 더 급속 충전을 하게 되면은 뭐 셀 밸런스가 이제 틀어진다 이런 말이 있어 가지고 그냥 뭐 느긋하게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그냥 꼽아놓고 뭐 10시간이든 12시간이든 뭐 그냥 충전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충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무겁다는 거. 그리고 먼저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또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요거를 내가 지금 파워뱅크는 200A인데 요 전기장판을 꼽아 가지고 쓰면은 한 3단 4단 정도 이제 들어가 쓰면은 거의 한 2박 3일 정도는, 2박 3일 풀 아닙니다. 아침 저녁 한 8시에 들어가지고 아침까지 쓰고 또 그 다음날 또 그래 써도 충분히 용량이 남습니다.
그리고 이 전기장판이 확실히 내가 좋다 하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, 겨울에 되면은 일산화탄소나 아니면 이산화탄소 때문에 사건 사고들이 많이 나잖아요. 뭐 전기장판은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우리 잘 때 그냥 거의 문을 안 열어놓고 잡니다. 이 전기장판 아무리 추워도 이 전기장판 하나 가지고 그래 가지고 자는데, 사실 위에는 조금 추워요. 어느 얼굴 부분이 막 시렵죠. 그러면 막 이불 살짝 덮어 쓴다든가 아니면 그 와이프 품속에 막 파고들면은 뭐 그렇게 뭐 견딜만 합니다. 어쨌든 간에. 예. 하여튼 오늘은 뭐 전기장판하고 내가 이 파워뱅크하고 그 써봤을 때 뭐 좋은 점 나쁜 점에 대해서 간단히 그냥 이야기 드렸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